본부 아버지 10일부터 13일 목요일 이 시간까지 주님 앞에 은혜 감사 위해서 아버지 부흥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늘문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심령 속에 주의 은혜 단비가 차고 넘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받고 가실 수 있도록 축복 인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찬양 부를 때 어둠의 권세를 멸해 주시고 하나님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들음을 통해 독수리 같은 세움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 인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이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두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 우리의 영혼에 한 줄기 빛이여라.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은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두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 우리의 영혼에 한 줄기 빛이여라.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은 아멘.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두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 우리의 영혼에 한 줄기 빛이여라. 아멘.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보혈에 장하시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사같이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주 보혈. 아멘, 아멘. 기쁨으로써 노래 부르며 영원히 마시겠네. 성령으로서, 성령으로서 승리의 사 먹겠네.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자같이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아멘, 아멘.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승리는 내 것일세. 아멘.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보혈에 장하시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사같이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주 보혈. 기쁨으로써 노래 부르며 영원히 마시겠네. 아멘. 성령으로서, 성령으로서 승리의 사 먹겠네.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자같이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승리는 내 것일세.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보혈의 장마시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사같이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주 보혈 기쁨으로써 노래 부르며 영원히 마시겠네. 성령으로서 성령으로서 승리에 싸먹겠네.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자같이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승리는 내 것일세. 주님의 보혈 주님의 보혈 보혈의 장마시네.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거룩한 제사같이 흐르고 있네 흐르고 있네 귀하신 주 보혈 기쁨으로써 노래 부르며 영원히 마시겠네. 성령으로서 성령으로서 승리에 사먹겠네. 마가다락방 마가다락방 주님의 제자같이 넘치고 있네 넘치고 있네 성령의 폭포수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승리는 내 것일세. 찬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 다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 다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 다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 펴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기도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 펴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야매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아멘. 할렐루 할렐루 손 펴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 펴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 펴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기도가 언제나 넘치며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아멘 아멘. 주여 주여. 할렐루 할렐루 손 펴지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으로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주여 주여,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주여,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세상은 평화로지만 전쟁의 소문도 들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 그 지겨움 끝없네. 그러나 주 여기 계시니 우리가 같은 이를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같은 이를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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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우리 주 사랑 안에 사네. 주 우리 하나로 회복될 때 한 집에 사는 우리 형제 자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니 우린 하나일세. 우리가 같은 이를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같은 이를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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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형제들 하나로 했을 때 얼마나 좋고도 즐거운가. 달콤한 기름 부음 이슬처럼 우리의 내리네. 생명을 항상 새롭다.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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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이 땅은 평화 원하지만 전쟁의 소문도 들어간다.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움들 그 지겨움 끝없네. 일어나지 여기겠지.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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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우리 두 사랑 안에 사네. 주님 하나로 되었겠네. 한 집에 사는 우리 형제 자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듯 우리 하나일세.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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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형제들 하나 살 때 얼마나 좋고도 행복한가. 달콤한 기름 부은 이슬처럼 우리의 내일의 생명은 항상 새롭다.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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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강사님 위해서 주의 은혜 받기 위해서 주여 삼창 위해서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 감사교회에서 이제 마지막 또 날 마지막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성령님 임재하시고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셔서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악하고 더러운 원수마귀 일절 틈 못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님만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이제 넷째 날 마지막 시간에 주님 앞에 귀한 또 작은교회 살리기 운동본부 264차 예수님처럼 살자라는 표어로 또 우리 이 시간에 사도신경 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찬양 한 곡 드리고 올려드리고 우리 귀한 정미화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보혈의 공로를 흠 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용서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보혈의 공로를 흠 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그 검은 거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보혈의 공로를 흠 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늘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가 얼굴도 달라요. 혈액형도 피도 달라요. 또한 성씨도 다릅니다. 그러나 하늘아버지의 그 사랑으로 예수의 피로 한 가족 되어 이렇게 주님의 찬양을 올려드리며 하늘